전기기사 필답형 실기, 과년도 기출 문제풀이. 이천십팔 년 이 회 필답형 실기 기출문제. 육십 제곱밀리미터, 영 점 삼일구오, 오 옴 per 킬로미터, 전장 삼 점 육 킬로미터인 삼심 전력 케이블의 어떤 지점에서 일선 지락사고가 발생하여 전기적 사고점 탐지법의 하나인 머레이루프법으로 측정한 결과 그림과 같은 상태에서 평형이 되었다고 한다. 측정점에서 사고 지점까지의 거리를 구하시오. 이번 문제의 핵심은 브리지 회로에서 미지의 저항을 구하는 방법을 응용하여 지중선로의 단락점 위치를 구하는 것입니다. 평행 두 개의 선로 한쪽이 단락되었을 때 브리지 회로의 한 끝에는 저항과 검류계를 접속하고 다른 끝을 선로에 연결하여 회로를 형성해서 검류계가 영이 되어 부하 평형이 이루어질 때 검류계에서 단락점까지 거리를 계산합니다. 이는 그림과 같은 브리지 회로에서 검류계의 값이 영이 되기 위해서는 저항 P와 저항 Q'을 곱한 값이 저항 Q와 저항 P'을 곱한 값과 같게 되는 원리를 이용하여 만일 네 개의 저항 중 한 개의 미지의 저항이 있다면 이를 구할 수 있는데 이를 응용한 방법입니다. 다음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문제풀이 핵심 내용에서 알 수 있듯이 회로의 저항값들을 알아야 합니다. 문제의 조건에서 이미 제시된 저항 P 백오 옴과 저항 Q 이십오 옴 뿐만 아니라 선로의 저항도 알아야 합니다. 선로의 저항은 단위 길이당 저항값에 선로 길이를 곱하여 구하게 됩니다. 이렇게 구한 저항에서부터 미지의 값인 선로의 길이 X를 구할 수 있습니다. 문제 풀이 핵심을 참조하여 보면 저항 P와 대각선 선로의 저항을 곱한 결과와 저항 Q와 대각선 선로의 저항값을 곱한 것은 같습니다. 이때 선로의 저항은 단위 킬로미터당 저항 영 점 삼일구오, 오 옴에 선로의 길이를 곱하면 됩니다. 따라서 이를 종합하여 보면 저항 P 곱하기 선로 길이 X의 저항은 저항 Q 곱하기 선로 길이 칠 점 이 빼기 X의 저항과 같게 됩니다. 이 계산식에서 미지의 값 X를 구하면 일 점 이 킬로미터가 됩니다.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 이 회 과년도 필답형 실기 문제 풀이를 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